오잉? 뀨까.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laughs> 어서 오실게요, 여러분들. 뀨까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I am part-time worker. 해석하면 나는 아르바이트생이다 라는 게임입니다. 네, 이거 아주 미친 개 병마 게임이라고 해요. <laughs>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번도 병마 게임을 보여드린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 뭔가 좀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고, 뇌절 즐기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눌러주셨겠죠? 오케이, 그럼 바로 시작해봅시다. 프롤로그. 일발. 왜 일발이야? <laughs> 내 이름은 일발이다. 평범한 일반이. 나 벌써 꼴 봤는데. <laughs> 최근 이 일격도시로 이사를 왔다. 치안이 좋지 않고 좀 양아치 같은 사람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어떤지 궁금하다. 오늘은 아르바이트 첫날이다. 늦지 않게 가야겠다. 목적지는 차이나타운을 벗어난 곳이었다. 오, 퀄리티가 나쁘진 않군. 아르바이트 장소로 향하다. 아르바이트 장소가 어딘데? 어, 아저씨! 기분 좋지 말고 그 조심히 가요, 집에. 옷을 왜 레깅스 같은 거 입고 계셔? 약간 그 주점들 있는 거리 같죠? 곤란하네. 왜 이렇게 웃고 계셔요? 아저씨 머리도 너무 곤란한데 지금? 어, 쉽지 않은데? 어, 아저씨 그 팔 번 출구 아저씨 아니에요? <laughs> 어, 아저씨! 어, 그분 맞아. 어, 아저씨 머리 어디서 심었어요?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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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게임. 뀨까! 일발. 저기가 아르바이트 하는 편의점이다. 우선 점장님께 인사하러 가야겠다. 오, 점장님이신가 보네. 오, 너였구나. 오늘부터 잘 부탁할게. 네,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마치 손님도 없는 시간대이기도 하고요. 일을 시작하기 전에 편의점 안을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준비가 되면 자리를 잡으세요. 그냥 있을 거 다 있는 그냥 종합 편의점인 것 같아요. 뭐 냉동식품도 쫙 있고. 있나. 수고하셨습니다. 저 오자마자 그냥 바로 가네. 오, 안녕히 주무세요. 자, 그럼 빨리 계산대에서 서서 계산을 해볼까? 그리고 나한테 좀 중요한 용무가 생겨서 말이야. 미안하지만 나머지 혼자서 <laughs> 해주겠나? 아니, 저 아르바이트 첫날인데요. <laughs> 어라? 갑자기 혼자 하는 거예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간단한 일이고 전화로 지시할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다. <laughs> 알았어요. 협박은 하지 말고. <laughs> 이래도 되는 거야? 잘 들리네. 먼저 스캐너를 손에 쥐고 있다. 손님이 상품 가져오면 스캐너를 읽어드리면 된다. 어때요? 간단하죠? 이거야? 아, 아, 이렇게? 저기 손님 오실 것 같은데? 어서오세요, 손님. 환영합니다. 햄버거 드리는 뀨까 편의점, 큐니, 큐이점입니다.
여기 가져와 주시면 계산해 드릴게요. 아이고, 확인했습니다. 자, 스캔을 하면 기계가 먹거든요. 성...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좋은 느낌이다. 계산하면 가게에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쪽도 순조롭게 스토킹 아니나 다를까 감시가 완벽하다. <laughs> 자, 이제 성가신 손님을 상대할 차례다. 무기를 재촉하고 성가신 손님을 상대한다. 아, 이 번이 무기. 불청객 오기만 해. 그냥 바로 그냥 어 그냥 뚝배기를 그냥 내가 그냥 싹 다 그냥. 저분 왜 이제 불청객 스타일 나는데? 오, 머리 힙한데? 아, 이거 담배를 왜 여기서 펴요? 야, 뚝배기 그냥 어 뚝배기 뚝배기를 그냥. 좋아 좋아 <laughs> 좋은 느낌이다. 성가의 손님 방치하면 가게에 배드 공격이 증가되기 때문에 손님은 신이 아니니까 성가의 손님은 야한 짓을 해버려라. 예? 다음에는 편의점 스캔 기능을 사용하세요. 숨어서 보이지 않는 성가의 손님들의 움-, 움직임을 한 번에 파악할 수 있다. 아, 이렇게 알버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튜토리얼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뭐 불청객들은 그냥 뚝배기 날려라 이런 뜻이네요. 뭐 나한테 딱 맞는 게임이구만. 룰루루루루루루루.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아니, 아니 왜 가만히 서 계세요? 그니까. <laughs> 봉투 필요하세요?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 미친놈이 이, 이 미친놈이 그냥 어? 씨. 어, 정신없어. 아니 빨리 해라? 빨리 못 빨리야 이씨. 이씨 물건을 여기다 던져놓고 이씨 내 마음대로 장사할 거야. 아, 이거 누구야 이거. 어딨어? 어딨어 이 자식. 출입 금지예요. <laughs> 뭐야. 사 몰카는 범죄야 이씨. 내가 아무리 이쁘게 생겼어도 어디서 이씨. 어디야 이 새끼 어딨어? 어디서 범죄를 어, 어, 아, 아, 저 죄송해요. 아, 저는 말썽 피시는 분인 줄 알고. 누구야 어디야? 야, 야, 누가 여기서 누가 누가 씨 염색장소 이러고 있어 그냥. 어디야? 어, 정신이 하나도 없어. 정상인이 없어 여기에. 저 벤치프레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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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씨. 그걸 무게 느낌도 안 오겠다, 씨. 아, 뭐 하세요 거기서. 흙이 왜 맛있어 씨. 이게 구... 아, 누가 이 시내에서 캠프파이어를 해 씨. 당신 뭐야? 지금 나한테 욕 날리는 거야? 이 자식이 씨. 어디서 what the fucking을 하고 있어? 다음 어딨어? 두 명 어딨어? <laughs> 진짜 짜증나 진짜. 야, 너 계속 헤드스핀 해. 너 계속 헤드스핀 하라고 이 자식아 씨. 뀨까. 아, 이 자식들이. 늦었다고? 어쩌라고. <laughs> 씨, 어쩌라고 씨. 손님인 척이 씨. 아니 어디서 직원인 척을 하고 있어 씨. 아, 지금 두 명 말씀쟁. 야, 나무를 여기서 왜 빼? <laughs> 운동을 헬스장 가서 하라고. <laughs> 진짜 이 자식들이 미쳤나 그냥. 아, 쟤 누구야? 바베큐 하는 애. 야, 여기서 왜 바베큐를 해? 씨, 볶음밥 안 먹어 이 자식아. 그냥 놓아드릴게요. <laughs> 진짜 개짜식. 아, 잠깐 여러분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들키진 않게 개뿔 진짜 이걸. 어머 어머 어머, 이런 이런 미친놈들이. <laughs> 아, 나 편의점 이거 조졌네 이거. 아이, 문으로 다녀요. 밀미 스위치에 전혀 움직일 수 없다고요? 그럼 내가 움직이게 해줄게. 이거 움직이게 해줄게. 너 누구냐고. 아, 손님이세요? 아, 죄송해요. <laughs> 불렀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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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어쩌라고, 씨. 어쩌라고, 이상하네요. 왜 이렇게 기괴해져. <laughs> 아, 나 진짜 이게 너무. 야, 왜 모른 척해, 씨. 뭐야, 이건. 누가 벽에 낙서하라 그랬어, 씨. 그래, 응원은 해라. 뭔 소리야. 저기요, 주무시면 안 돼요. 저기요. 우, 아이씨, 궁뎅이다, 이 자식아, 씨. 아, 네, 긍정적으로 살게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런 감미로운 연주까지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아, 이분이 좋으신 분이었어? 말씀을 하셨어야죠. 흙 먹지 말고. <laughs> 와, 이쁘다. 와, 불꽃놀이를 하네. 와, 이쁘다.
<laughs> 어서오세요. <laughs> 어, 이분은, 이분은 <laughs> 안 때려도 될 것 같은데? 김영훈도 방해하지 말아달라고요? 내 일을 방해하지 말라고. 내 일을. 뭐야? <laughs> 진짜. 아, 나 진짜 이제 너무 이거. 졸린데 왜 여기서 계세요? 졸리 집에 가서 주무세요. 아, 나 진짜 미치고 팔짝길 노르시네, 진짜. 뭐야? 아, 진짜. 아, 진짜. 뭐 하는 사람이야? 천장, 왜 천장을 뚫었어? 아, 나 진짜. 와, 나 진짜 미치고 팔짝 뛰겠다. 진짜 미치고 팔짝 뛰겠어. 어떻게 들어간 거야, 어떻게. 어우, 죄송해요. 제 계산이 좀 늦었죠? 계산해드릴게요. 잠깐만요. 언니, 죄송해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유령이면 집에 가세요. 뀨까. 아, 진짜 미치겠다. 당신은 뭐야? 주목받을 것 같다고요? 내가 더 주목받게 해줄게. 하나, 둘, 셋, 얍! 뭐야, 머리, 머리에 왜 브로콜리가 나, 이씨. 아우, 그냥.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이씨. <laughs> 뭐야? 졸리면 집에 가서 자, 이씨. 누가 먹어? 계산해. 다음. 옆으로 열라고, 이씨. <laughs> 진짜 그냥 꼬, 돌아가는 꼬라지가 그냥 제가 하루하루 그 사는 그 꼬라. 너 이 새끼 딱 걸려. 어, 뭐야? 도망 안 쳐요, 이씨. <laughs> 진짜 그만 뚫어. 잠시만요, 손님. 너 일로 와. 들키지 않기는 뭐가 안 들켜, 이씨. 뭐야, 이 사람은. 계산을 왜 그렇게 해요? 일로 와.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 담배 내가 피지 말라 그랬지. 너 내가 밥 안 먹는다 그랬지. 너 내가 흥 먹지 말라 그랬지. <laughs> 아, 계산 도와드릴게요. 잠시만요. 아이고, 와. 점장님, 저 그만둘게요. 이제 못하겠어. 아, 미안하다. 힘들었지? 저 오늘부로 그만둘게요. 그런데 내일부터 여행, 아니 출장으로 자리를 비워야 하는데요. 미안하지만 한 달 정도만 부탁할 수 있겠어? 제발 아르바이트 부탁해. 하하. 안녕히 계세요. 안 해, 이씨. 안 해, 이씨. 나 알바 안 해. <laughs> 그래, 무슨 돈이냐. 백수가 짱이다. <laughs> I am part-time worker였습니다. 와, 진짜 정말 최고로 병맛이었고요. 긴 타임에 게임을 한 건 아닌데 진짜 알바하고 온 것처럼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지금 지금 너무 지치고 힘들고 그냥 짐 빠지고 그냥 진짜 한 여섯 시간 풀타임 하고 온 것 같은 느낌이고, 아, 약간 편돌이 편순이 분들은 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면 피티에스디가 올 것 같아서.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제 게임 플레이하는 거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시청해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아무리 이른 일이어도 여러분들이 제일 소중하고 제일 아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모든 하시는 일들 다들 잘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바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알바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